안녕하세요. 임반장입니다. 오늘은 팔월 네 번째 온라인으로 모이는 수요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여서 또한 믿는 대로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어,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하시자 청중은 그들에게 요구된 일하라는 말씀을 그들 자신의 업적으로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예수님께 물어보죠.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라고 말이죠. 우리가 현재 묵상하고 있는 로마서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들은 여전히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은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는 것 같죠. 어릴 적에는 수련회에 가게 되면 항상 마지막 날 저녁은 헌신의 밤이었죠. 주를 위해 살겠다는, 다시 말해서 주의 일을 하겠다는 사람들은 목사나 선교사로 헌신하라고 일으켜 세우며 함께 기도했었던 기억들이 납니다. 어쩌다 보면 그렇게 떠밀려서 어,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가 된 사람들도 있을 법도 합니다. 어, 이전에 저도 소위 말하는 풀타임 목회자로 살아가다가 그만두게 되면서 씨앗 공동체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어, 처음 함께 하게 되면서 들었던 생각은 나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냥 성도로 한동안 살아가고 싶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성도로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역이라는 것, 어떠한 일을 하지 않는다라면 성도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어쩌면 풀타임 목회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갔을 때 어, 저는 일 중독자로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나름 다재다능해서 어떠한 일을 이룬 것에 성취감을 느끼고 또한 스스로를 어, 잘하고 있다라고 위안했던 것 같고, 그리고 잘하고 있다라며 착각하면서 살아왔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적부터 교회는 저의 놀이터였고 항상 교회에서 저는 어떠한 일들을 해왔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봉사나 사역이란 걸 하지 않고 있다라면 성도라고 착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소식을 들은 친구들, 뭐 선배들이 풀타임 사역이라는 것을 하지 않고 있다는 소식에 어, 종종 연락이 오기도 합니다. 뭐 사역을 해야지 않겠냐, 교회로 돌아와야지, 필드로 돌아와라, 자리 나는데 오면 좋겠다, 뭐 이런 등 나를 생각하는 고마운 마음들이지만 그때마다 제 대답은 어, 성도로 좀 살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였습니다. 제가 살아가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어, 여전히 목회 안 하냐라는 말을 종종 할 때가 있지요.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교회 일을 하지 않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제가 씨앗교회에 처음 왔을 때도 어, 이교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했던 것은 어, 성도로 한번 살아보려고 왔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때 내가 생각했던 성도랑 이교 목사님께서 생각했던 그 성도의 개념은 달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 일이라는 것에 너무 지쳐 있기도 했었기에 날더러 한동안 교회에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또 뭘 하려고 하지도 말라고 하더라고요. 예배 참여할 때마다 좋은 마음으로 왠지 도와주고 싶고 수정해주고 싶은 뭔가 허술해 보이는 부분들이 있었기에 제가, 저도 근질근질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었죠. 아니, 사실은 아무것도 못하게 하셨던 듯 합니다. 교회에서 일을 하지 않으면서 어느 순간까지 저는 성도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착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일을 하고 안 하고가 성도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머리로는 알았지만 마음으로 알게 되는데 시간이 꽤 걸렸던 것이죠. 어, 만으로 씨앗 공동체와 거의 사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알게 되는 것은 교회에서 어떠한 일, 사역이라는 것을 하고 안 하고가 성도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처럼 선물로 주어진 은혜에 반응하여서 예수를 믿고 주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믿는 대로 예배하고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성도임을 알게 됩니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해 하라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어, 짐 엘리엇이 했던 영원한 것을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아니다라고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아직 성도란 어떠한 존재인지 더 배워가고 또한 성도로 또한 살아가야 하겠지만 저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성도라는 이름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면서 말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일, 즉 예수를 나의 주로 믿고 또한 고백하며 믿는 대로 예배하고 살아가는 씨앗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